A variety of theoretical perspectives. 얘가 다양한 이론적 관점은 제공한다. 통찰력을. 무엇에 대한? Immigration, 이주에 대한 다양한 통찰을 제공한다. 음, 이론적 관점이 있나 보네. 그 이론적 관점은 이주에 대한 지혜를 주나 보다. Economics, 경제학은 콤마 콤마 가로쳐서 버릴까? Represents, 나타낸다, 보여준다, 제시한다. 한 가지 틀을. 그래서 이론적 관점이 복수였으니까 얘가 경제학 중에 그 중에 하나인가 보다. 경제학은 which assumes, 가정하고 추정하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Actors, 행위자들이, agents 같은 말이죠. 행위자들이 engage in, 참여한다고. Utility maximization. Utility는 효용 이란 뜻이고 효용의 이용이란 뜻이잖아요. Maximization, 최대치화, 극대화에 참여한다 라고 가정하는 건데 한 가지 뼈대, 틀을 제공한다. 그래서 경제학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효용의 극대화에 참여한다 라는 것이 경제학이야. From this perspective, 이런 경제적 관점에서 보면 it is assumed, 가주어 it은 추정된다. 접속사 진주어 that절이. Individuals, 개인들이 are rational actors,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행위자리야, 행위자들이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어떤 여기에서는 얘가 일 번이고 얘가 이 번이라서 똑같은 거죠. They, 그 개인들이 make migration decisions. Make a decision이 결정을 내리다라는 숙어잖아요. 그래서 이주 결정을 내린다는 점이다. Based on, 무엇을 기반으로, which are based on, 무엇을 기반으로 한 결정, their assessment, 그들의 평가, evaluation. 무엇에 대한? B as well as A. 그러니까 A뿐만 아니라 B에 대한 거죠. 그래서 benefits of remaining, 남아있는, 자동사니까 수동태로 불가능하지요. 어떤 주어진 장소에 versus the cost. 아, 그러면 얘는 B as well as A인데 benefits of 음, 그렇지. Their assessment of costs as well as benefits of remaining a given area versus. 그럼 이렇게 가야 되겠네. 주어진 장소에 남아있는 것에 대한 장점과 비용. 장점뿐만 아니라 비용의 평가에 기반하여 이주 결정을 내리는 것으로 추정된다. The costs and benefits of leaving. Leaving은 떠나는 것이죠. 그래서 떠나는 편익의 비, 편, 떠나는 것에 떠나는 것의 비용과 편익 대 남아있는 장소, 자, 그 저 주어진 장소에 남아있는 것의 비용과 장점에 대한 평가를 기반으로 이주 정책을 만든다. 그래서 versus 얘가 A, 남아있는 것 대 떠나는 것에 편익뿐만 아니라 비용, 편익뿐만 아니라 비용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benefits 이익은 may include 포함할 수도 있다. 그러, 무엇을? 그러나 are not limited 제한되지 않을 것이다. 무엇에? To short-term and long-term monetary gains, safety and greater freedom of cultural expression. 그래서 얘가 include가 일 번이네요. 이 편익은 포함될 수도 있지만, 선생님 이거 포함할 수도 있지만 무엇을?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죠. 그러나 제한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전치사 to네요. 무엇에 제한되지 않느냐? 이때는 전치사 to의 공통 목적어. 단기적이고 장기적인 돈의 금전적인 이득, 안전, 그리고 더 큰 자유. 무엇에? 문화적 표현에 대한. 그래서 이런 것을 포함하지, 포함할 수도 있고 이런 것에 국한되지 않을 수도 있다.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may include랑 are not limited to랑이 but을 사이에 두고 병렬이다. 그리고 include의 목적어와 전치사 to의 목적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단기적이고 장기적인 금전적 이득, 안전, 그리고 더 큰 문화적 표현의 자유를 포함할 수도 있지만 그것으로 국한되지도 않는다. 그러면 단기적이고 장기적인 금전적인 이익, 안전, 그리고 더 큰 자유를 A라고 하면 이 A를 포함할 수도 있고 이 A에 국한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 거죠.
Individual costs. 이 개인적 비용은 포함하는데 국한되지 않는다. The expense of travel. 무엇에? 이동 비용, uncertainty of living in a foreign land. 낯선 땅에서 사는 것의 불확실성 이 번. Difficulty of adapting to a different language 삼 번. 그래서 다른 언어에 적응하는 어려움. 그리고 사 번. Uncertainty about a difficult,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마지막 오 번. The great concern about living in a new land. 새로운 땅에 사는 것에 대한 큰 관심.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염려라고 하는 게 좋겠네. 새로운 땅에 사는 것에 대한 큰 염려. 이런 것을 포함, 이런 걸 B라고 하면 이런 것을 포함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것에 국한되지 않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psychic cost, 심리적 비용, 어쩌는 which are, that are 생략되어 있죠? Associated with separation from family, friends and 그렇지. 그래서 가족, 친구와의 관련된 심리적 비용과 the fear, 공포, 두려움, the unknown, 미지의 것에 대한 공포는 also 또한 should be taken into account, 고려되어야 한다. In cost benefit assessments. 그래서 비용 이 비용 편익 평가에서 고려되어야 한다. 보통 also의 위치는 여긴데 지금은 여기다 썼고 take into account가 무엇을 고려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수동으로 쓰인 거죠. 그래서 얘는 첫 번째 문장이 주제 문장이 될 수밖에 없고 주제 문장 다양한 이론적 관점이 이주에 대한 지혜, 통찰을 제공한다. 그래서 얘도 주제죠. 경제, 근데 그 다양한 것 중에서 경제학은 효용 극대화에 그 사람이 관여한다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그 주제 또는 요지가 이러한 경제적 관점에서 개인은 합리적인 행위자로서 추정이 된다. 즉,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하는, 그래서 여기까지 떠나는 것 대 남는 것의 비용과 편익을 고려하는 그러한 내용이다. 자, 그래서 얘는 정리를 해보면 오른쪽 위에 있겠죠? 경제학적 관점에서의 이주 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